Подожди, давай туда отойдем.
과거 소련 지도자였던 이오시프 스탈린은 나치와 싸우다가 전의를 잃어 도주하거나 임무 수행을 거부하는 병사들을 붙잡아 징벌대대로 보냈습니다. 러시아군은 오늘날까지도 이러한 징벌대대를 유지하면서 이들을 소모성 보병으로 최전선에 밀어넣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인간 방패로 쓴다는 말이죠. 용병기업 바그너그룹이 해체된 후 러시아군은 사면을 원하는 군인과 민간인 전과자들을 스톰지 부대로 보내 사실상의 징벌대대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이 부대원들이 주로 가장 위험한 전선에 배치되는데 전차나 장갑차보다 먼저 참호에 투입돼 일명 가미카제 임무를 부여받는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소셜미디어에 공개된 영상에선 징벌대대의 병사들이 어떤 취급을 받는지 그 실상이 공개됐습니다. 안톤 게라셴코 우크라이나 내무부 장관 고문은 X 계정에 러시아의 한 부대에서 촬영된 영상을 게재했는데요. 처벌받는 것으로 보이는 러시아 병사가 잔뜩 겁먹은 채로 바닥에 누워있는데 그 앞에 서 있는 상관은 한 손엔 몽둥이, 다른 손엔 권총을 들고 소리치고 있습니다. 상관은 동료를 향해 "이들 때문에 우리 부하들이 죽었다. 이들은 약에 취해 있었고 겁먹어 달아났고 그로 인해 우리 부대 전체의 사기가 꺾였다며 다그쳤죠. 이 말을 들은 동료는 또 다른 병사를 향해 "난 지금 너에게 벌을 주는 거다라며 나무 막대기로 가차없이 내리칩니다. 몽둥이질도 모자랐는지 또 다른 동료는 AK 소총을 얼굴에 갖다 대는가 하면 뒤 옆에서 계속 위협 사격을 가하며 병사를 혼미하게 만듭니다. 반대편으로 카메라를 돌리자 고개를 들지도 못한 채 삽을 들고 참호를 파고 있는 병사들이 보입니다. 이들 모두 같은 처지로 이곳에 끌려온 범죄자들입니다. 이 모습을 본 전세계 누리꾼들은 대부분 야만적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전직 미 해군 장교는 답글을 통해 조직화된 군대의 군인처럼 보이지 않고 마약상과 더 비슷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영국 국방정보국은 13일 정보보고에서 우크라이나 전장에 있는 러시아군의 최대 15%가 암페타민, 대마초를 포함한 마약을 사용하고 있으며 최전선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다고 러시아 독립언론 베르츠카를 인용해 전했습니다. 이어 이러한 중독자들은 사실상 징벌부대가 된 스톰지 부대에 배치해 처벌하는 경우가 많다며 러시아군의 열악한 규율과 약물 남용의 핵심 원인은 전투부대가 최전선에서 벗어날 기회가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흘러가는데도 러시아군이 범죄자 혹은 훈련받지 못한 자들로 부대를 채우는 데는 푸틴 대통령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내년으로 다가온 대선 민심을 우려해 정식 동원령을 내리지 못하고 편법을 통해 병력을 강제 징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게라셴코 고문은 자신의 텔레그램 채널에 황당한 영상 하나를 게재했는데요. 최근 러시아 시민권을 취득한 아제르바이잔인들이 보로네시의 한 레스토랑에서 지인의 생일을 축하하는 대규모 파티를 열었는데 그 자리에 러시아군이 들이닥쳐 약 50명에게 입대명령이 담긴 소환장을 발부했습니다. 게라셴코 고문은 푸틴은 다가오는 대선까지 동원령 없이 버티기 위해 새로운 러시아 시민들을 대포 사료로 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